Troopi.
병정 유니버스 빅토리타운.
전쟁은 멀어졌고 이 마을엔 다시 평화가 찾아왔어요. 햇살은 따뜻했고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골목마다 울려 퍼졌죠. 하지만 진짜 평화는 준비된 자만이 지킬 수 있다는 걸 누군가는 알고 있었어요.
진짜 평화란 건 지킬 준비가 되어 있을 때만 가능한 법이란다.
버크 교장은 그렇게 말했죠. 그래서 우리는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 병정들은 싸움보다 먼저 마음과 팀워크를 배우게 된 거예요. 자, troopi, 빅토리 마을 병정들 소개할까요?
햄버거만 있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저는 요리병 포포. 오늘도 맛있는 전투 준비 완료입니다.
해. 저요? 작다고 무시하면 안 돼요. 치즈처럼 톡 쏘는 쎄리 등장. 고글 쓰면 작전 모드, 치즈 들면 장난 모드.
어딜 봐도 파일럿은 나잖아. 고글 내리고 출격 준비 완료. 에이스 파일럿 토리라고 불러줘.
하늘을 슝 나는 건 제 전문이죠. 딸기무늬 슈트 장착 완료. 애교 발랄 토끼 파일럿 나나예요.
정비요? 그건 걱정 마세요. 엔진, 날개, 바퀴까지 전부 제가 직접 점검했거든요. 저는 정비사 엘리. 언제든 출동 준비 완료입니다.
계획 없이는 움직이지 않죠. 전략과 분석은 저에게 맡겨주세요. 조용한 작전가 렉스입니다.
모두가 웃을 수 있는 마을. 그걸 지키는 게 병정의 임무다. 나는 캡틴 카카. 이 아이들과 함께라면 어떤 위기든 막아낼 수 있어.